안녕하십니까, 캡틴머니입니다. 자, 승객 여러분 모두 좌석 벨트 꽉 매셨습니까? 오늘 우리는 인생이라는 장거리 비행에서 가장 치명적인 사고, 바로 노후 파산이라는 엔진 결함에 대해 깊이 있게 파고들어 볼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겠습니까? 지금 여러분은 삼만 피트 상공에서 아주 평온하게 순항하고 있습니다. 날씨도 좋고 기내 서비스도 완벽하죠. 그런데 갑자기 좌측 엔진에서 시커먼 연기가 나면서 요란한 경고음이 칵핏을 가득 채우기 시작합니다. 기체가 요동치고 고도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게 바로 우리 인생에서 예고 없이 찾아오는 중대 질병이라는 놈입니다. 암, 뇌졸중, 심근경색. 듣기만 해도 가슴이 답답해지는 이 단어들이 사실은 우리 비행기를 추락시키는 가장 큰 원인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통계에 따르면 대한민국 국민 세 명 중 한 명은 암에 걸린다고 합니다. 확률로 따지면 이건 복권 당첨 수준이 아니라 비행기 열 대 중 세 대는 엔진 결함이 발생한다는 소리입니다. 정말 소름 돋지 않습니까? 그런데 진짜 비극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몸이 아픈 건 의사가 고쳐줄 수 있을지 몰라도 그 치료비를 감당하다가 여러분이 평생 땀 흘려 모아둔 은퇴 자산이 공중분해되는 건 그 누구도 막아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병원비 몇천만 원, 아니 요양비와 간병비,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일을 하지 못해 끊겨버린 소득의 공백까지 생각하면 이건 단순한 난기류가 아니라 비행기 전파 수준의 재앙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볼 내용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질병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덮쳐와도 내 가족과 내 노후를 지켜낼 수 있는 철옹성 같은 자산 방어벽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 그 구체적인 비행 계획서입니다. 자, 관제탑 이륙 허가 떨어졌습니다. 지금 바로 풀 스로틀로 당깁니다. 채널 고정하십시오. 이제부터가 진짜 본 게임입니다. 자, 고도를 조금 더 높여보죠. 우리가 왜 이 질병이라는 난기류를 무서워해야 할까요? 단순히 병원비 때문일까요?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진짜 무서운 건 자산의 수직 낙하입니다. 여러분이 암이라는 진단을 받는 순간 여러분의 통장은 그날부터 밑 빠진 독이 됩니다. 암 치료비, 요새 기술이 좋아서 웬만하면 다 고친다고 하죠. 맞습니다. 하지만 그 기술의 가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표적 항암제 하나에 수천만 원, 로봇 수술 한 번에 천만 원이 우습게 깨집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진짜 펀치는 따로 있죠. 바로 소득 상실입니다. 투병 생활을 시작하면 예전처럼 직장에 나가거나 사업을 운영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엔진이 꺼졌는데 비행기가 앞으로 나갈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치료비는 매달 수백만 원씩 나가는데 들어오는 돈은 제로가 되는 순간 여러분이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성실하게 부어온 연금저축, 아이들 대학 등록금, 그리고 마지막 보루인 아파트 담보대출까지 손을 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중대질병 진단을 받은 가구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일 년 안에 가계부채가 폭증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제적 타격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 항로 자체가 바뀌어버리는 비상착륙 상황인 겁니다. 비행기 날개가 찢어지고 있는데 그 안에서 우아하게 와인을 마실 수 있겠습니까? 지금 당장 내 비행기에 어떤 방어막이 쳐져 있는지 점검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노후는 착륙이 아니라 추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 추락을 막기 위해 우리는 어떤 요새를 지어야 할까요? 이제부터 그 구체적인 설계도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의 비행기를 보호할 강력한 방어벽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여러분, 서울의 방어력이 왜 세계 최고 수준인지 아십니까? 단순히 군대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아파트 단지 하나하나가 요새화되어 있고 한강이라는 거대한 해자가 있으며 북쪽으로는 산들이 겹겹이 에워싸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위 스탈린그라드 싸대기 갈 길 정도의 아파트 지옥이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우리의 자산관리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중대 질병이라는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단 한 번의 방어선이 뚫렸다고 해서 수도가 함락되면 안 됩니다. 일 차 방어선은 당연히 국가의 국민건강보험과 여러분이 가입한 실손보험입니다. 이건 서울로 치면 외곽의 철책선 같은 겁니다. 기초적인 공격은 막아주죠. 하지만 고가의 비급여 치료나 장기 요양이라는 정계부대가 밀고 들어오면 이 철책선은 금방 무너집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이 차 방어선, 바로 진단비라는 거점 요새입니다. 암에 걸리자마자 내 통장에 꽂히는 오천만 원, 일억 원의 현금은 적군의 진격 속도를 늦추고 아군이 전열을 정비할 시간을 벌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차 방어선은 여러분의 비상현금 자산이라는 한강 방어선입니다. 대출 없이 바로 인출할 수 있는 유동성 자산이죠. 이 삼중 방어막이 제대로 구축되어 있지 않으면 여러분의 자산은 적군의 포격 몇 번에 초토화되고 맙니다. 지금 여러분의 보장 내역을 한번 펼쳐보십시오. 혹시 일 차 방어선인 실비 하나에만 의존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건 적군이 탱크를 몰고 오는데 소총 한 자루 들고 서 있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럼 이 방어벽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보수해야 할지 조종석에서 내려다보는 정밀 진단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방어벽의 핵심은 중복 확인과 적정 출력입니다. 조종사들은 비행기 시스템을 점검할 때 항상 백업 시스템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메인 컴퓨터가 나가도 보조 컴퓨터가 작동해야 추락하지 않으니까요. 자산 방어벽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여러분의 실손보험, 이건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실손은 내가 낸 돈을 돌려받는 시스템이지 내 소득 공백을 메워주는 시스템이 아닙니다. 비행기로 치면 파손된 부위를 나중에 수리해주는 서비스지 당장 추락하는 기체를 공중에 띄워주는 엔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정액보상 형태의 진단비입니다. 특히 뇌혈관 질환과 심장질환의 범위를 유심히 보셔야 합니다. 단순히 뇌출혈이나 급성 심근경색만 보장받게 설정되어 있다면 그건 방어벽에 커다란 구멍이 뚫려 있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그보다 훨씬 넓은 범위인 뇌혈관 질환이나 허혈성 심장질환 단계에서 병원 문을 두드리기 때문입니다. 내 방어벽은 뇌출혈이라는 대포알만 막을 수 있는데 적군은 뇌경색이라는 미사일을 쏘고 들어오면 그대로 당하는 겁니다. 이건 정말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죠. 또한 요즘은 생활비 받는 보험이나 재가급여 같은 옵션들이 자산 방어의 핵심 병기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캡틴머니가 강조하는 자산의 착륙 장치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무서운 복병이 하나 더 숨어 있거든요. 그 정체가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자, 여러분, 사고 현장에는 항상 블랙박스가 남기 마련입니다. 제가 수많은 재무상담과 파산 사례를 분석하며 찾아낸 공포의 블랙박스 데이터를 하나 공개하죠.
노후 파산의 진짜 주범은 암보다 더 무서운 치매와 간병비입니다. 암은 치료 기간이라도 명확하죠. 하지만 치매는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입니다. 비행기가 연료는 없는데 착륙할 곳을 찾지 못해 끝없이 허공을 맴도는 홀딩 패턴 상태와 똑같습니다. 요새 간병인 하루 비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입니다. 한 달이면 사백만 원이 넘습니다. 일 년이면 오천만 원이죠. 만약 이 상태가 오 년, 십 년 지속된다면 서울의 웬만한 아파트 한 채 값이 간병비로 녹아내리는 건 순식간입니다. 이게 바로 경제적 배경에서 일어나는 비극적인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재테크를 잘해서 자산을 불려놓아도 이 간병비라는 블랙홀을 막지 못하면 노후의 품격은커녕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조차 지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산방어 설계도에 반드시 장기 요양과 간병인 지원이라는 특수 장갑을 입혀야 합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나는 건강하니까 괜찮겠지 라는 생각은 폭풍우가 몰아치는 난기류 속에서 내 비행기는 튼튼하니까 괜찮아 라고 자만하는 초보 조종사와 같습니다. 베테랑 조종사는 항상 최악의 시나리오를 대비합니다. 연료가 바닥나고 엔진이 꺼지고 통신이 두절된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는 매뉴얼을 가지고 있어야 진짜 프로입니다. 여러분의 자산 설계도에 이 간병이라는 항목이 빠져 있다면 지금 당장 관제탑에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수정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방어벽을 세우기 위한 연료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작정 보험료를 많이 내는 게 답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건 비행기에 연료를 너무 많이 실어서 무거워진 나머지 이륙조차 못하는 꼴입니다. 재테크의 기본은 가성비와 효율입니다. 캡틴머니가 추천하는 전략은 저해지 환급형이나 비갱신형을 적절히 섞는 믹스 전략입니다. 젊을 때는 보험료가 저렴하고 보장 기간이 긴 비갱신형으로 기초 방어력을 다져놓고 소득이 정점에 달하는 시기에는 보장 금액을 일시적으로 높이는 전략을 써야 합니다. 또한 자산이 이미 충분하신 분들은 보험보다는 세금과 상속의 관점에서 방어벽을 바라봐야 합니다. 내가 아플 때 나오는 보험금이 내 자산의 일부를 대체하게 함으로써 부동산이나 주식을 헐값에 매각하지 않아도 되게끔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산 방어의 본질은 지키는 것이지 버는 것이 아닙니다. 전쟁에서 승리하는 군대는 공격을 잘하는 군대가 아니라 보급로를 끝까지 지켜내는 군대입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보급로, 즉 매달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질병이라는 적군에게 탈취당하지 마십시오. 만약 여러분의 방어벽 설계가 너무 복잡해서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모르겠다면 딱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가장 확률 높은 위험에 가장 큰 돈을 배치하라. 자, 이제 우리의 비행기가 안전한 착륙을 위해 서서히 고도를 낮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반드시 점검해야 할 최종 체크리스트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어프로치 단계입니다. 활주로가 눈앞에 보이네요. 오늘 배운 내용을 여러분의 인생 비행 일지에 기록해 두십시오. 첫째, 중대 질병은 단순한 건강 문제가 아니라 자산 추락 사고다.
이 인식을 뇌리에 박아넣어야 합니다. 둘째, 실손보험이라는 얇은 외벽 뒤에 진단비라는 콘크리트 장벽을 세워라. 특히 뇌와 심장의 보장 범위를 지금 당장 확인하십시오. 셋째, 치매와 간병비라는 블랙홀에 대비한 특수장갑을 마련하라. 노후 파산의 일 순위 원인은 결국 장기 투병입니다. 마지막 넷째, 이 모든 방어벽은 여러분의 소득이 있을 때, 즉 비행기에 연료가 충분할 때 구축해야 합니다. 엔진이 꺼진 뒤에 정비공을 부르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재테크의 끝은 수익률 몇 퍼센트가 아닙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내가 평생 일궈온 가치를 온전히 지켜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승리이자 성공적인 비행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비행기의 강력한 착륙 장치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아직도 나는 괜찮겠지 라며 안일하게 조종간을 놓고 계신 분이 있다면 지금 즉시 계기판을 확인하십시오. 난기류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준비된 파일럿에게 난기류는 그저 지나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자, 이제 안전하게 활주로에 바퀴를 내릴 시간입니다. 오늘 캡틴머니와 함께한 자산방어 비행 어떠셨습니까? 조금은 경각심이 생기셨나요? 돈을 버는 기술보다 더 중요한 건 번 돈을 지키는 예술입니다. 여러분의 비행기가 어떤 폭풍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도록 저 캡틴머니가 항상 옆에서 가이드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이 비행에 더 많은 승객이 동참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전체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캡틴머니가 더 좋은 비행 경로를 개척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만의 방어 전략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관제탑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비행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강력한 수익 엔진을 다는 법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